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기 광주 한은 투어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광주 한은에서 요즘 핫한 50원 롤이 저기 불출되고 있어서 저희 서울에서 <laughs> 내려갔습니다. 예, 한 차에 꽉 4분 탑승해서 경비를 최대한 줄이고 광주 한은에 도착했습니다. 9시가 조금 넘었는데 광주 한은 입구부터 약간 막혀 있어, 줄이 서 있어서 이제 들어가서 체온 측정을 하고 CCTV 촬영을 했습니다. 그리고 다시 또 대기 장소로 가니까 또 한 30명 정도 앉아 계시고 거기에서 또 30분 정도 더 기다리다가 거의 11시, 한 11시 거의 40분 돼서 겨우 한번 롤을 받아 나왔고요. 거의 아침에 가시면은 아예 일찍 9시가 전에 미리 가서 앞번호로 해서 받으시거나 아니면은 오후 3시쯤 가시면 가장 좀 좋을 것 같고요. 10시나 11시에 가면은 가장 오래 기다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그 한은에서는 그 다른 은행에서 곤색 대봉투를 안 주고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편지봉투에다가 이렇게 롤을 담수게 해주고요. 예, 저기 그 10원짜리는 2020년 10원짜리 롤 10개를 불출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한은에서 받아온 2020년 롤이 되겠습니다. 예, 그리고 이제 그 광주로 내려간 겸 해서 그 농협을 가서 이제 50원짜리를 한 5만원어치 바꿔 가려고 이야기를 했는데 롤이 없다고 해가지고 2만원어치만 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 2만원만 주세요 하고 이제 왔는데 2014년이 많이 나오는 50원 롤이기 때문에 광주 지역은 제가 좀 욕심을 내 봤는데 많이는 안 주더라고요. 근데 참 깜짝 놀랄 일은 그 주시는 8롤 중에 지금 이 두 롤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이렇게 빨간 롤을 줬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예전에 듣기로는 광주에서는 진짜 2014년 롤을 받는 경우도 있다고, 50원짜리. 그러면 그 가치가 엄청나죠. 예, 그래서 혹시나 하고 딱 봤더니 2018년도 아니고 2020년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사람 깜짝 놀라서 한은에서 지금 불출되고 있는 롤이 바로 여기에서 불출이 돼서 한편으로는 엄청 기뻤고 가장 그 한은 투어 중에서 가장 짜릿했습니다. 예.
그리고 한은은 워낙 그 많은 분들이 오고 있어서 저기 가끔 두 번 오셔서 이제 그 퇴장 당하시는 분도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두 번 하시는 거는 조금 이제 기분도 <laughs> 안 좋아지니까 한 번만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. 저도 이제 이번에 내려가서 이렇게 받아오니까 이제 상당히 좋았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오는 길에는 다시 또 저희 수집하시는 분 집에 가서 식사도 하고 이제 반가운 얼굴들도 보고 또 나눔을 하고 이렇게 이제 왔습니다. 하여튼 이번에 하는 2020년 50원 롤은 되게 핫한 듯 하고요. 이제 한 다음 주가 되면 거의 이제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이 오고 있다고 합니다. 예. 그리고 정말 50원에 대해서는 광주가 가장 맛집 동네입니다. 예. 이번에 좀 시간이 더 됐으면 이 50원 롤을 까서 더 많이 가지고 오고 싶었는데 일단 3개 정도만 지금 확보돼 가지고 이거는 다음에 50원 롤, 광주 롤 영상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한국은행 광주 본부 방문 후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